안녕하세요. 하우스 스케치 김주영입니다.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곳은요, 운정역 도보권에 위치한 대단지 고급 빌라인데요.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집은 방이 총 네 개인 구조입니다. 근데 분양가가 방 세 개인 분양가와 똑같은 이러한 집 현관부터 보여드릴게요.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집은 사십이 평에 방이 총 네 개인 구조입니다. 욕실 두 개이고요. 거실, 주방, 다용도실에 팬트리장까지 있는 이러한 집입니다. 복도식 구조로 되어 있고요. 복도식 구조가 이렇게 일자가 아니라 기역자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기역자로 이렇게 꺾으면 안쪽에 네, 예쁘고 럭셔리한 주방과 그리고 양창 구조의 네, 거실이 나옵니다. 앞에가 이렇게 다 뻥뻥 튀어 있다는 게 장점이고요. 그리고 주방도 보시면 화이트에 또 이쪽에 원목에 이렇게 또 잘 어우러지게 이렇게 또 만들어 놨습니다. 수납 공간 잘 되어 있고요. 옵션도 풀 옵션인데요. 옵션 중에 아직 안 돌아 있는 옵션은 냉장고 세트입니다. 그리고 바로 옆에 다용도실인데요. 여기 구조를 정말 좋아하시더라고요. 다용도실이 방만합니다. 네. 그리고 여기는 방이 네 개 구조로 있잖아요. 이 방 같은 경우에는 네, 이렇게 서재 공간으로 사용하시기 정말 좋게 잘 나와 있고요. 바로 옆에 안방입니다. 안방 같은 경우에는 사 미터 중반이 돼요. 열다섯 자 정도 되거든요. 그리고 안쪽에 네, 넓은 드레스룸, 파우더룸, 그리고 네, 부부 욕실이 이렇게 잘 되어 있습니다. 거기에 중간에 이렇게 또 팬트리장이 하나가 더 있어요. 그리고 반대편에는 욕조까지 있는 네, 욕실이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방입니다. 세 번째 방은 열한 자 정도 되고요. 이 안쪽에 네, 드레스룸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 방은 이 방 같은 경우에는 코너에 있기 때문에 앞에가 이렇게 뻥 튀어 있는 게 장점인 집입니다. 네, 이렇게 해서 전체적으로 오늘의 집 다 둘러보셨는데요. 오늘의 집이 궁금하시던가 아니면 직접 오셔서 보고 싶으신 분은요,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